우리 조이 일어나. 우리 조이 잘 잤어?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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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뭐지? <laughs> 잠깐만. 놔줘봐. 엄마 옷 갈아입혀줄게. 으쌰. 응, 그래. 다시 누워봐. 됐어. 이리 와. 엄마 양말 갖고 올게. 조이.
괜찮아?
어이 예뻐.
어이구, 괜찮아.
어이 침도 많이 흘려라. 아이고 예뻐. 저는 조이를 태우고 지금 엄마가 조엘이를 데리러 갔어요. 오늘 엄마를 호출했어요. 왜냐면 요즘 독감이 유행이라 제가 컨트롤이 안 되면은 괜히 병원을 가서 병을 얻어올까봐 일단 엄마를 콜했습니다. 엄마가 가까이 이사 오니 아주 좋네요. <laughs> 주엘! 쟤 안녕해줘. <laughs>
히히.
좋아요. 쟤 깎아먹어. 응, 옳지. 냠냠.
응, 응.
어, 쉐리가 먹을 수 있잖아. 아, 마스크 때문에 못 먹어?
아이고.
쉐리야, 아픈 것도 아닌데 왜 그렇게 울었어? <laughs> 슬펐어?
내가.
응, 그 깎아.
음, 음.
음.
안 예뻐져요?
네.
안 예뻐요?
아니요, 그렇게 안 닦아요.
그거 안 돼요? 딤플이 있대.
그 뭐야?
엉덩이 쪽에 보조개처럼 들어가는 건데, 그래서 뭐가 문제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대학병원 가서 초음파 보라는데.
어. 아, 숨겨놨네.
까까, 까까,
어머. 어? 여기 있네.
아까.
조이 맛있어요?
응.
까까 좋아요?
어.
응. 오.
어.
뭐라고?
네. 자. 네. 네, 그래요?
어. <laughs>
네.